당신에게 인사를. 글 김상수, 성우 신길호. 나는 어릴 적부터 인사성 좋다는 말을 들었다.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웃음 짓고 먼저 인사했다. 사교성 있다는 평판을 들으며 사회생활을 시작했다. 이런 내가 어느 날부터 한 사람 앞에선 인사를 하지 않았다. 바로 직장 상사였다. 타지 생활을 하던 나는 둘째가 태어나면서 가족들과 지내려 집 근처에 일자리를 구했다. 하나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상사에게 매일 꾸중을 들었다. 야간 업무까지 하며 노력했지만 상사는 늘 나를 무시했다. 나는 그에게 인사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먼저 인사하고 싶지 않았다. 회식도 함께하기 싫어 핑계대며 가지 않았다. 그렇게 2년이 흘러 상사가 본사로 발령받아 떠났다. 정말 다행이었다. 하루는 한 직원에게서 상사에 관한 말을 듣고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상사는 밝은 모습의 내가 마음에 들어 욕심이 생겼다고 했다. 무뚝뚝한 자신과 다른 면을 내게서 발견하고 스스로 반성하며 고치려 했단다. 나만큼은 자기처럼 행동하지 않고 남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해 관심 갖고 지켜보면서 나름의 방식으로 훈련시켰다는 것이다. 실제로 나는 그와 함께한 2년 동안 많이 발전했다. 마침 상사에게서 문자 메시지가 왔다. 언제나 밝고 인사성 좋은 네가 나처럼 변해가는 모습이 아쉬웠다. 너는 네 모습을 잊지 말길 바란다. 그동안 서운하게 해서 미안하다. 그 말에 눈물이 났다. 그동안 죄송했습니다. 당신에게 배운 걸 잊지 않고 후임에게 베풀겠습니다. 고맙습니다.